가수 백지영이 결혼 전 음주가무를 즐겼다고 밝혔다. 백지영은 십오일 방송된 제이티비씨 내가 나로 돌아가는 곳 해방타운의 게스트로 출연해 해방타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런 프로가 왜 이제 나왔나 했다고 말했다. 장윤정은 백지영에게 결혼 전에 뭐 좋아했냐고 물었다. 이에 결혼 구 년차 백지영은 안돼, 결혼 전에 좋아했던 건 말하면 안 되지라고 웃은 뒤 음주가무 좋아했다고 밝혔다. 이에 장윤정은 저는 늘 해방타운에서 그걸 하고 있다. 그거 하려고 나왔다고 밝혔고, 붐은 입주하자마자 술 냉장고를 들였다고 말했다.